네, 반갑습니다. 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이번에는 동부에 이어서 어, 서부 컨퍼런스에서 올여름 어, 에프에이로 풀리는 선수들을 team by team으로, 팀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 매버릭스는 어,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에 비교적 어, 로스터 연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 팀의 원투펀치는 아, 루카 돈치치 그리고 또 카이리 어빙이고, 아, 그리고 또 팀 하더웨이 주니어는 다음 시즌에 salary가 끝이 납니다. 예, 그래서 댈러스 팬들은 빨리 팀 하더웨이 주니어의 어, 이런 계약이 좀 끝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겠죠. 왜냐하면 십육 밀이나 먹기 때문에, 물론 계약은 매 시즌 금액이 낮아지는 형태긴 합니다만, 어, 현재 댈러스에서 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피제이 워싱턴, 뭐 데니얼 게포드, 그리고 막스 클리버 전부 다 저렴한 금액으로 어, 묶여 있죠. 자, 에프에이 선수 명단을 보시면 이제 데릭 존스 주니어가 있습니다. 뭐 마키프 모리스는 어, 실제로 플레이를 많이 하지 않지만 라커룸 리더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얼리 버드 권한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데릭 존스 주니어가 관건인데 일단 non-bird고 그 다음에 어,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입니다. 어, 다른 어떤 팀들과 자유계약을 맺을 수가 있는데 연봉이 삼 점 이팔 밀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여태껏 벌었던 돈도 많지 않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어, 데릭 존스 주니어가 이번에, 에, 굉장히, 어, 주가가 많이 높아졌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어떻게 본다면 NBA 데뷔 이후에 첫 기회이기 때문에, 어, 댈러스가 만족할 만한 금액을 제시할 수 있을지 여부는 좀 의문입니다. 예, 그리고 브루스 브라운처럼 마찬가지죠. 어, 내가 에프에이를 앞두고 굉장히 주가가 높았을 때 이 팀에 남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시장에 나가서, 어, 본인의 평가를 더욱더 높이고 싶은 마음이 크죠. 그래서 데릭 존스 주니어를 잡으려면 뭐 최소한 십오 밀, 연간 십오 밀은 필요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데릭 존스 주니어가, 어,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salary가 뭐 빠지는 그런 시기도 아니고, 그쵸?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이 되면 팀 하더웨이 주니어, 예, 그리고 뭐 단테 엑섬의 계약이 빠지게 되잖아요. 예, 하지만 이번 여름은 아니기 때문에, 아, 데릭 존스 주니어의 계약 실행 여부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덴버 너게츠입니다. 어, 이 덴버 너게츠 같은 경우에는, 어, 켄타비어스 칼드웰 포프와 레지 잭슨이, 어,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레지 잭슨은 글쎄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케이씨피는 지금 뭐 한창인 나이고, 예, 그리고 뭐 지난 시즌 활약이 나쁘지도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일 년이라도 젊었을 때 opt out해서 새로운 계약을 맺는 게 유리하겠죠. 음, 그래서 케이씨피를 뭐 필라델피아가 영입할 것이다, 뭐 올랜도도 관심이 있다, 이런 루머가 나오는 이유도 opt-in보다는 opt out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디안드레 조던, 네, 디안드레 조던도, 어, 올 여름에 다시 풀리게 됩니다. 예, 지난해에 이제 계약을 굉장히 또 싸게 맺었었죠. 자, 그리고 블라코 찬차르, 어, 팀 옵션이고요. 뭐 제이 허프나 브렉스턴 키는, 어, two-way 계약입니다. 자, 그래서 덴버 너게츠가 뭐 가져갈 수 있는 가장 큰 움직임은 케이씨피와의 계약 여부인데 보시다시피 지금 예, 금액이 꽉 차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니콜라 요키치가 오십일 밀을 받게 되고요. 저말 머레이가 삼십육 밀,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삼십오 밀이에요. 그래서 이 세 명만 따졌을 때 백이십 밀입니다. 덴버 너게츠가 벤치를 보강하기 싫어서 보강 못한 게 아니고 또 제프 그린이나 브루스 브라운을 내보내고 싶어서 어, 작년 여름에 내보낸 게 아니라 salary가 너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이 salary의 유동성 자체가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아, 케이씨피에 대한 팀의 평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케이씨피는 지금 십사 밀, 십오 밀 받았는데 더 받고 싶은 게 당연히 지금 시장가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케이씨피가 opt out을 했을 때 덴버 너게츠가 케이씨피를 어, 포기하고 차라리 그 돈을 잘라서 잘라서 쪼개서 베테랑들을 여러 명 영입을 할지 아니면 케이씨피에게 배팅을 할지 어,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입니다. 워리어스는 어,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어, 연봉이 어, 역시나 꽉 차 있습니다. 스테픈 커리가 오십오 밀이고요. 씨피쓰리와 클레이 탐슨의 계약은 뭐, 어, 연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죠. 예, 클레이 탐슨은 어, 완벽하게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고요. 크리스 폴의 저 삼십 밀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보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케본 루니의 저 팔 밀 가운데 보장된 금액은 삼 밀밖에 되지 않아요. 만약에 포기를 한다면 오 밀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피투는 어, 플레이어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팔 점 칠 밀, 약 구 밀 정도인데 어, 지피투가 어떤 식으로 어, 선택을 할지, opt-in을 할지 opt-out을 할지 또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다리오 샤리치는 어, 클레이 탐슨과 마찬가지로 네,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레스터 퀴노네스, 우스만 가루바는 어, restricted 에프에이, 예, 즉 제한적 자유계약 선수입니다. 그리고 제런 로빈슨은 어, 투웨이 계약인데 역시나 뭐 이 팀의 가장 큰 관건은 씨피쓰리와의 이별은 거의 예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클레이 탐슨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이 년에 사십팔 밀을 계약했는데 탐슨이 싫다고 했어요. 예, 그렇다면 저는 클레이 탐슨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예, 어떤 계약 조건도 만족한다기보다는 시장에 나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피투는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 플레이 옵션을 opt-in할지 opt-out해서 어, 새로운 계약을 워리어스와 맺을지 아니면 에프에이로 떠날지, 골든스테이트도 어, salary cap은 막혀 있는데 해야 될 일들은 굉장히 많은 구단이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휴스턴 로켓츠입니다. 자, 휴스턴 로켓츠는 어, 제프 그린과 제이션 테이트에 대한 팀 옵션이 있어요. 이 제이션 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팀에 포워드형 선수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설 자리를 좀 잃었습니다. 예, 그래서 육 점 팔 밀에 달하는 어, 팀 옵션을 포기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 제프 그린 역시도 어, 원 플러스 원 계약을 맺었는데 플레이 옵션이 아니라 팀 옵션이었죠. 예, 그래서 어, 제프 그린이 어떻게 될지도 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제프 그린은 나이가 굉장히 또 많은 선수기는 해요. 예, 그런데 팀에 또 노련미와 경험을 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식의 결론을 내릴지는 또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레지 블락과 보반 마리아노비치, 에런 할러데이는 뭐 글쎄요, 세 명 중에 뭐 두 명 잡으면 많이 잡는 꼴이 될 텐데, 그래도 에런 할러데이는 즈루 할러데이 동생이잖아요. 지난 시즌을 통해서 장족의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아, 몸값이 이 점 삼 밀인데 여기서 더 오른다고 하더라도 뭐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닐 거기 때문에 에런 할러데이는 잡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이 되면 휴스턴 로켓츠의 salary cap이 굉장히 많이 또 뚫리게 됩니다. 아, 물론 뭐, 어, 자바리 스미스나 혹은 또, 어, 제일런 그린에 대한 계약을 맺어야 되긴 하지만 이번 시즌에 거의 오 할 승률을 달성했고 다음 시즌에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한다면, 어, 휴스턴 로켓츠 역시도, 어, 자유계약 선수들에게 매력적인 행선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제프 그린의, 어, 저 이 년 차는 뭐 비보장이기 때문에 휴스턴 로켓츠가 또 어떻게 선택을 할지 이 부분이 뭐 가장 큰 관건이겠죠. 어, 지난 여름에 예, 딜런 브룩스와 프레드 밴블릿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두 명을 데려오는데 거의 뭐, 예, 일 년에 육십 밀을 넘게 썼기 때문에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는 큰 손이 되지는 않겠죠. 예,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보장이었던 제프 그린의 이 계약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아, 휴스턴 로켓츠가 주사위를 들고 있고 제이션 테이튼은 포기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예, 그리고 어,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린 선수들 가운데 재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높은 선수는 에런 할리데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엘에이 클리퍼스입니다. 아, 엘에이 클리퍼스는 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카와이 레너드와는 연장 계약을 맺었고, 그리고 터란루 감독과도 연장 계약에, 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어, 인투잇 돔, 예, 새로운 돔구장을 또 짓게 되는데, 일단 폴 조지가 플레이 옵션, 예, 이거는 뭐 백 퍼센트 opt out 하겠죠. 왜냐하면 폴 조지도 구십 년생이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연장 계약을 맺어야 되기 때문에 opt-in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 그랬을 때 결국에는, 어, 폴 조지가 엘에이 클리퍼스에 남게 될 것이다라는, 어, 전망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어, 스티브 발머 구단주가, 어, 카와이 레너드와 그리고 터란루 감독을 잡았기 때문에 폴 조지 역시도 결국 연장 계약을 맺을 것이다 라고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제임스 하든 같은 경우에는 뭐 아마도, 어, 엘에이 클리퍼스에 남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는데, 하든이 여기서 뭐 팀을 옮겨봤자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없어요. 어, 내가 돈을 받을 수 있을 만큼 받고 그 다음에 팀이 우승 대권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팀이 얼마 없습니다. 예, 그래서 하든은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피제이 터커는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죠. 거의 뛰지 못하고 뛸 수 없고 이미 클리퍼스에서 아, 언해피를 띄웠습니다만 팔십오 년생짜리 선수가 플레이 옵션을 지금 포기하고 opt out해서 시장의 평가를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죠. 네, 그래서 피제이 터커는 남는다고 봐야 되고요. 자, 그리고 데니얼 타이즈와 메이슨 플럼리는 뭐 이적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메이슨 플럼리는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도 링크가 돼 있고, 어, 데니얼 타이즈는 만약에 계약을 한다면, 어, 팀에서, 어, 벤치에서 가장 먼저 출전하는 그런 빅 맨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러셀 웨스트브룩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리고 러셀 웨스트브룩이, 어, 일단 엘에이 클리퍼스 생활에 굉장히 만족하고 또 캘리포니아 엘에이 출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웨스트브룩 역시도 하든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예, 받는 돈도 중요하지만 뛰는 환경, 그 다음에 뛰는 그 팀의 전력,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보겠죠. 어, 웨스트브룩이 다른 팀으로 옮길 것이다 라는 뭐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적 팀에 대한 배당률도 나왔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웨스트브룩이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구장에서, 예, 그리고 또 본인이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예, 그런 친구들과 함께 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웨스트브룩이 합당한 금액으로 남지 않을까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커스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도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죠. 일단 플레이 옵션을 지니고 있는 선수가 바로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디앤젤로 러셀입니다. 어, 잭슨 헤이즈나 뭐 캠 레디시도 있긴 합니다만 사실은 뭐 베테랑 미니멈을 받고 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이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역시나 르브론과 디러셀이 돼야겠죠. 자, 르브론 제임스는, 어, 드래프트 이후에, 어, 브로니 제임스의 운명에 따라서 본인의 행선지 또 레이커스의 감독에 따라서 본인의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뭐 르브론 제임스가 괜히, 예, 먼저 움직일 필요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리치폴 에이전트도 이야기를 했고, 어, 르브론 제임스는 opt out해서 에프에이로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디러셀도 마찬가지죠. 디러셀은 지난 시즌이 끝나고 나서 원 플러스 원 계약을 맺었습니다. 예, 원 플러스 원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또 디러셀의 나이가 이제 점점 차고 있고 정규 시즌 활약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일 년이라도 젊었을 때, 그리고 쇼케이스가 잘 됐을 때 당연히 opt out해서 시장의 평가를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자, 그리고 토린 프린스는, 어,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입니다. non-bird를 가지고 있고요. 어, 어떤 팀과도 계약을 맺을 수 있는, 어, 그런 롤 플레이어죠. 그래서 레이커스는 토린 프린스, 잭슨 헤이즈, 캠 레디시, 예, 그 다음에 뭐 스펜서 딘위디 이런 선수들과의 계약은 차선책이고, 예, 뒤로 미뤄야 될 한 이, 삼 차 과제고, 르브론 제임스와의 계약에 뭐 가장 많은 신경을 쓰겠죠. 앤서니 데이비스는 이천이십칠 이십팔 시즌까지 연장 계약을 맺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뭐 하치무라 트레이드 루머가 나오고 있긴 한데, 아, 오스틴 리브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여름에 굉장히 참 싸게 계약을 잘 맺었음을 알 수가 있죠. 음, 다음 시즌 연봉 십삼 밀, 그 다음 시즌 십사 밀, 그 다음 시즌 십오 밀이니까 정말, 예, 합당한 금액에 계약을 맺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러드 밴더빌트도 이천이십칠 이십팔 시즌 플레이 옵션이 있지만 계속해서 또 레이커스 유니폼을 입고 뛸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이 돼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아, 르브론 제임스와 디러셀의 운명이, 예, 레이커스에겐 가장 큰 과제다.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멤피스 그리즐리스입니다. 아, 멤피스 역시도 salary는 뭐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는 편이죠. 음, 지난 시즌에 뭐 모란트의 아웃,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선수들의 연쇄 부상이 일어나긴 했습니다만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로스터 연속성이 있습니다. 자모란트, 자렌 잭슨 주니어, 어, 전부 다 뭐 다음 시즌까지 다 계약이 돼 있고요.
아, 트레이드로 영입했던 마커스 스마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브랜든 클라크도 그렇고요. 데스먼드 베인은 아예 아주 큰 규모의 계약을 맺었죠. 자, 에프에이 선수 명단을 살펴보면 룩 캐너드는 팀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룩 캐너드가 뭐 알아주는 삼 점 슈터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연봉이 십사 밀 정도밖에 하질 않습니다. 아마도, 음, 팀 옵션을 실행할 가능성이 높겠고, 아, 유타 와타나베는 일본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라마 스티븐스, 예, 보스턴과 트레이드를 통해서 왔는데, 아, 사실 뭐 팀에 공헌하는 바는 좀 미미한 편이죠. 자, 그리고 지난 시즌에, 어, 많은 기회를 받았던, 어, 산티 알다마는 팀 옵션입니다. 예, 그리고 연봉이 뭐 삼 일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선수죠. 음, 그래서, 어, 팀 옵션을 발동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에, 룩 캐너드, 에, 그리고 산티 알다마 등등은 굉장히, 에, 팀 친화적인 연봉이기 때문에 계약을 맺지 않을까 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이 됐을 때, 에, 역시도, 어, 이 멤피스 그리즐리스는 자모란트, 자렌 잭슨 주니어, 마커스 스마트, 그리고 브랜든 클락, 그리고 데스먼드 베인, 어, 존 콘차르, 그리고 빈스 윌리엄스, 지지 잭슨 세컨까지 그래도 로스터의 연속성이 이 년 후까지는 있어요. 하지만 이 이 년 후에도 별다른 그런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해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멤피스가 은근히 젊은 팀이지만 굉장히 시간을 많이 소비했어요. 시간을 많이 소비했고 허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 이오 시즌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에프에이 시장에서 뭐 큰 손으로 작용하거나 변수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아, 그래도 룩 캐너드나 혹은, 어, 산티 알다마 같은 이런 알짜배기 선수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아, 어떻게 대접할 것이냐, 아, 이런 부분들도, 어, 많은 생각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입니다. 자, 미네소타도 다음 시즌까지는 뭐 로스터 연속성이 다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루디 고베어, 칼 앤서니 타운스, 마이크 콘리, 앤서니 에드워즈, 또 나즈 리드, 그리고 제이든 맥데니얼스까지는 뭐 쭉쭉 있습니다. 자, 에프에이로는 이제 몬테 모리스 구 점 이 밀을 받는 선수이고 버드 권한이 있고요. 음, 그리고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번 플레이오프에서는 거의 쓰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몬테 모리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카일 앤더슨은 얼리 버드 권한이 있는데 구 밀짜리 선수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미네소타도 salary가 터져 나가거든요. 예, 또 카일 앤더슨이 어, 지금은 또 많은 돈을 땡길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기 때문에 카일 앤더슨을 잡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조던 맥라플린 역시도 몬테 모리스와 마찬가지로 백업 포인트 가드인데, 아, 몬테 모리스보다는 훨씬 몸값은 싼 편이에요. 자, 티제이 워렌, 룩 가르자, 또 데이션 닉스 같은 선수들도 어, 에프에이로 풀렸지만 뭐 대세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미네소타의 salary를 보시면 뭐 계속 이렇게 높아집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뭐 루디 고베어 그리고 나즈 리드 전부 다 이제 플레이 옵션이 있게 되는데, 적어도 다음 시즌까지는 이 멤버로 거의 대권 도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 시즌 컨퍼런스 세미파이널까지 진출을 했기 때문에 다음 시즌이 이래저래 중요하겠죠. 예, 그리고 과연 카일 앤더슨 같은 핵심 벤치 멤버들을, 예, 어떻게 잡을 것이냐, 아니면, 아, 놔줄 수밖에 없을 것인지 이 부분도 궁금합니다. 자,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입니다. 아, 펠리컨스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 트레이드 시장의 중심에 서 있을 거예요. 일단 요나스 발렌슈나스입니다. 아, 십오 밀짜리 선수고, 예, 그리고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죠.
어, 요나스 발렌슈나스를 뭐 트레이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어, 발렌슈나스 선수도 사실 연장 계약을 맺을 수 있는 사실상의 마지막 기회죠. 예, 그래서 발렌슈나스를 어, 연장 계약할 가능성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아, 아마도 이번 시즌이 발렌슈나스가 펠리컨스 유니폼을 입고 뛴 마지막 시즌이 아닐까 싶고요. 코디 젤러 백업 빅 맨으로서 어, 삼 점 이 밀짜리 선수인데 뭐 잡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고, 어, 호세 알바라도는 정말 싸게 계약을 했었습니다. 이 알바라도가 한창 주가가 높았을 때 잡아버렸는데 플레이 옵션이 아니라 팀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런 선수를 이 밀에 쓸 수 있다는 건 축복이죠. 무조건 팀 옵션을 발동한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레미야 로빈슨 얼은 어, 썬더 출신인데 팀 옵션이고요. 나지 마샬, 어, 버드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이 선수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약간 enforcer 역할이거든요. 싸움 났을 때 가장 먼저 싸움닭처럼 달려나가고 또 보컬 리더 역할을 하는데 아, 나지 마샬은 잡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브랜든 잉그램이 관건인데, 에, 브랜든 잉그램은 이제 일 년 계약이 남았어요. 자, 하지만 음, 뉴올리언스 펠리컨스가 잉그램을 이번 여름에 트레이드할 것이다라는 루머가 파다합니다. 왜냐하면 잉그램과 자이언 간의 페어링, 예, 조합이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브랜든 잉그램을 매물로 뭐 트레이 영이나 혹은 디존테 머레이, 이 펠리컨스의 약점이 가드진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데려온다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에프에이 시장보다는 뉴올리언스는 트레이드 시장을 함께 지켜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입니다. 아, 이번에 에프에이들이 많이 풀리지만 사실 대세에 지장을 줄 만한 그런 선수들 많지 않습니다. 이 고든 헤이워드는 버드 권한 가지고 있지만 연봉이 무려 삼십 밀이 넘습니다. 예, 그래서 잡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또 헤이워드 역시도 시즌 끝나자마자 썬더에 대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본인에게, 어, 한정된 기회만을 줬다. 또 이런 얘기를 했었고, 반면에 아이지아 조나 뭐 에런 위긴스는 당연히 팀 옵션을 쓰겠죠. 예, 두 선수 모두 다 연봉이 이 밀이 안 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예, 그런 계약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 린디 워터스 삼 세라든지 비스맥 비욤보, 예, 그 다음에 마이크 머스칼라, 아, 머스칼라는 썬더에 대한 사랑이 대단한 선수지만 솔직히 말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 명은 뭐 잡아도 그만, 잡지 않아도 그만, 아래쪽에 있는 선수도, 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쳇 홈그렌과 뭐 조시 기디는 당연히 다음 시즌에도 썬더 유니폼을 입고 뛰겠지만 기디 같은 경우는 트레이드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굉장히 쓰임새가 애매해졌기 때문인데 어쨌든 뭐 이 팀의 중심은, 어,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루겐츠 도르트, 그리고 쳇 홈그렌, 뭐 켄리치 윌리엄스, 또 케이슨 왈라스, 또 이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도 로스터 연속성을 가지고, 어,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조시 기디 단독으로 팔긴 어렵죠. 자, 하지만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의 가장 큰 강점은 드래프트 픽입니다. 예, 아주 무수히 많은 드래프트 일 라운드 픽이 있기 때문에 픽 장사를 하면서 좋은 선수를 데려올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입니다. 포틀랜드도 다음 시즌은 로스터 연속성이 굉장히 큰 편이죠. 음, 그래서 에프에이로 풀린 선수가 뭐 모제스 브라운이 있긴 합니다만 뭐 안 잡을 가능성이 높겠고, 아, 다널로 벤튼, 네, 이 친구는 보스턴에서 트레이드로 영입을 했는데 트레이드 되자마자 포틀랜드에서 뭐 펄펄 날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 선수의 연봉은 이 밀이고 또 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예, 다음 시즌도 어, 다나로 벤튼은 포틀랜드 핵심 식스맨으로 활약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다른 선수들은 대세 크게 지장을 뭐 줄만한 선수는 없는데 문제는 결국 디안드레 에이튼 삼십사 밀 받죠. 제라미 그랜트 이십구 밀 받습니다. 앤퍼니 사이먼스 이십오 밀이에요. 말콤 브록던 이십이 밀 만기 계약자. 결국에는 이십 밀 이상 받는 선수들이 얼마나 건강을 유지하느냐. 왜냐하면 제라미 그랜트를 팔아먹으려고 해도 고점에서 팔아먹어야 되고, 말콤 브록던을 팔고 싶어도 나와야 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디안드레 에이튼, 제라미 그랜트, 말콤 브록던 같은 베테랑들이 다음 시즌에 일단 어, 언제든지 트레이드가 될 가능성은 있지만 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포틀랜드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뭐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새크라멘토 킹스입니다. 아, 새크라멘토 킹스는 말릭 몽크가 문제죠. 어, 왜냐? 못 잡을 것 같아서 문제입니다. 어, 일단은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얼리 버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 점 칠 밀짜리 선수지만 말릭 몽크는 사실상 올해 식스맨상을 받았고, 네, 그리고 벤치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 가운데 하나예요. 새크라멘토가 많은 돈을 주지 못하는 상황상 몽크가 떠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새크라멘토도 대비를 할 수밖에 없겠죠. 뭐 알렉스 렌, 예, 그 다음에 뭐 자베일 맥기, 캐슬러 에드워즈 다 풀리긴 합니다만 전부 다 벤치 자원들이고 또, 어, 로테이션에서 탈락한 자원들입니다. 결국에는 해리슨 반즈와 연장 계약을 맺었던 부분이 저는 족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반즈가 다음 시즌 십팔 밀, 다다음 시즌 십구 밀인데 케빈 허더 다음 시즌 십육 점 팔 밀, 다다음 시즌 십팔 밀. 이 두 명에게 삼십사 밀, 삼십오 밀을 줘야 된다는 게 새크라멘토의 현실입니다. 만약에 몽크 놓친다? 저는 새크라멘토가 서부 컨퍼런스에서 경쟁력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자, 디에런 팍스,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다다음 시즌까지 함께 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년 안에 어떤 식으로든 승부를 봐야 되는데 가장 큰 관문이자 첫 번째 과제는 말릭 몽크와의 재계약이겠죠. 자, 샌안토니오 스퍼스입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 역시도 뭐 트레이드 루머는 굉장히 많습니다. 데빈 바셀과 웸반야마를 제외한 모든 선수를 팔 수 있다는 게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기조인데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글쎄요, 뭐 할 수 있는 일들이 또 많을까 싶긴 합니다. 어, 일단은 제디 오스만, 그 다음에 산드로 마무켈라슈빌리, 도미닉 발라우, 데이비드 듀크 주니어 등등이 있긴 합니다만 역시나 가장 중요한 건, 예, 가장 중요한 건 main ball handler를 어떤 선수로 지정을 할 것이냐. 아, 에프에이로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은 있지만 어, 트레이드가 좀 더 용이할 수 있죠. 왜냐하면 웸반야마와 뛰고 싶어하는 그런 베테랑들은 굉장히 많지만 당장 우승에 고픈, 승리에 고픈 베테랑들은 샌안토니오 갈 이유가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샌안토니오가 시즌 끝나자마자 트레이드 루머를 흘렸죠. 아, 웸반야마, 데빈 바셀 빼고는 다 available, 가능하다. 예, 그렇다면 결국, 어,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뭐 원하는 혹은 원할 수 있는 트레이 영은 목록에서 제외된 듯 보이지만 뭐 디존테 머레이라든지 이런 좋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런 선수들을 트레이드로 영입을 했을 때, 어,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리빌딩이 빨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계속해서 이기는 농구를 추구하겠다. 어, 이제 탱킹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에프에이 시장도 열심히 두들겨봐야 되고 트레이드 시장도 열심히 서칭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이래저래 샌안토니오 스퍼스 사 번 픽, 팔 번 픽 이번 드래프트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드 시장에서도 태풍의 눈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닉스 선즈입니다. 자, 피닉스 선즈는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확정된 salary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백 밀리 넘어요. 듀란트, 브래들리 빌만 지금 십 밀리 넘고요. 데빈 부커, 유서프 너키치가 육 점 칠 밀, 칠 밀 가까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레이슨 앨런과는 연장 계약을 맺었는데 엄청나게 지금 쏙 쪼개서 써야 돼요. 음, 일 라운드 이십이 픽이 있고 트레이드 가능한 선수로 나시어 리틀이 있긴 한데 운신의 폭은 좁습니다. 자, 로이스 오닐을 반드시 피닉스는 잡아야 되죠. 수비가 되고 리딩이 되는 선수예요. 예, 그런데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고 지금 뭐 연봉을 주려면 최소 십 밀 이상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피닉스 입장에서는 머리가 터져 나갑니다. 자, 그리고 조시 오코기와 에릭 고든은 플레이 옵션입니다. 예, 그런데 이 선수들의 나이, 그 다음에 뭐 오코기 같은 경우에 팀 내 입지를 감안했을 때 플레이 옵션을 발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데미안 리도 지난 시즌에 부상 때문에 나오질 못했는데 역시나 이대로라면 플레이 옵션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겠죠. 어, 피닉스 선즈가 굉장히 원하는 상이 드류 유뱅스보다 더 크고 강한 백업 빅 맨, 예, 그 다음에 이십 분 이상 출전할 수 있는 main ball handler, 젊고 운동력이 뛰어난 윙인데 지금 salary 상황을 보면 이런 선수들 영입하기 어렵습니다. 예, 특히나 에릭 고든, 조시 오코기, 데미안 리가 모두 다 팀 옵션이 아니라 플레이 옵션이기 때문에 salary는 더 터져나가는 거죠. 예, 운신의 폭이 상당히 좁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타 재즈입니다. 자, 유타 재즈는 테일러 호튼 터커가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립니다. 십 점 이 밀리 넘는 금액을 받는데 하는 걸 봐서는 뭐 유타 재즈가 관심을 보이지 않을 거예요. 예, 카이라 루이스 주니어 역시도 부상 때문에 고전했었고 사 점 삼 밀. 그리고 크리스 던은 어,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 수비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데 일 점 육 밀짜리 선수입니다. 다만, 어, 크리스 던도 분명히 더 많은 돈을 원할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머리가 아픈 거죠. 네, 루카 사마니치는 아직까지 팀이 혹은 팬들이 원했던 그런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유타 재즈도 트레이드가 저는, 음, 오히려 더 유타 재즈에게 활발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존 콜린스 그리고 뭐 조단 클락슨, 특히 조단 클락슨 같은 경우에는 콜린 섹스턴과 완전히 겹칩니다. 예, 그리고 키온테 조지의 성장을 위해서는 둘 중에 한 명은 보내야 돼요. 하지만 콜린 섹스턴이 지난 시즌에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클락슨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클락슨 같은 경우에는, 어, 연봉이 십사 밀, 다음 시즌도 십사 밀, 그리고 다음 시즌까지 남았기 때문에 예, 일 년 렌탈로 끝나지 않는 그런 트레이드 자원이 될 수 있죠. 예, 그리고 금액도 합당하고요. 그렇다면 클락슨이 트레이드의 가능성이 높겠고, 뭐 나머지 에프에이 시장들은 크게 뭐 눈에 띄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어, 확정된 salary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 예, 그렇다면 유타 재즈도 결국 외부 시장에 눈을 돌려야 되는데, 지금 그보다는 뭐 조던 클락슨, 예, 그 다음에 라우리 마카닌에 대한 이야기가 훨씬 더 많죠. 그리고 라우리 마카닌은 현재 십칠 밀, 십팔 밀 굉장히 싸게 묵혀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과연 트레이드로 유타 재즈가 픽과 유망주들을 왕창 받아올 것인지, 예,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에프에이 시장보다 더 궁금해지는 유타입니다. 자, 이상 서부 컨퍼런스 에프에이들을 살펴봤습니다. 아, 이제 파이널도 거의 다 뭐 끝나가는 시점이고, 어, 새롭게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게 될 텐데, 드래프트, 에프에이, 트레이드 시장, 뭐 NBA 비시즌 너무 재밌잖아요. 네, 저희 조코피TV 함께 하시죠. 고맙습니다.